기사에서도 보시다시피 월가의 황제라고 제이미 다이먼조차도 당했다는 거예요. 대형 은행들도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들은 우리가 비상장돼 있는 구조의 채권과 주식이나 금융상품들이 많은데 그쪽에서 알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은
네, 오투님 오늘 정말 급하게 시장 상황이 안 좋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 상황이며 왜 이렇게 지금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것인가요?
좀 움직임이 좀 그 여러 가지 쌓였던 부분이 나타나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그 많이 이슈가 된 것은 미국 지역은행들에서 사기를 당했다라는 얘기를 한 것인데, 결국 이 구조적인 부분에 뭔가가 발생한 것과 사기를 당한 것은 좀 다르긴 하죠. 그래서 지금 기사에서도 보시다시피 아, 은행들이, 지방은행들이, 미국의 지방은행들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뭐 사천 개, 오천 개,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그 규모가 막 운용되고 있는 부분들도 많아요. 마치 우리나라를 생각하면 어디를 생각하시면 되냐면, 어, 지역 농협이나 신협 같은 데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들도 각자 운영하는 체제로 중앙회가 있긴 하지만 중앙회가 전체의 은행들처럼 컨트롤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식의 구조를 조금 비슷하게 유사하게 상상하시면 되고요. 그런 쪽에서 문제가 됐는데 거기만 문제가 됐으면 야, 쟤들 또 뭐 늘 그러던 애들이 그랬나 보다 라고 하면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지금 월가의 황제라고 맨날 뭐 말만 하면 아, 저 할아버지는 맨날 그렇게 어려, 아, 어렵고 힘들다고 안 좋은 얘기만 해 라고 하는 제이미 다이먼조차도 당했다는 거예요. 대형 은행들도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들은 우리가 비상장돼 있는 구조의 채권과 주식이나 금융상품들이 많은데 그쪽에서 알 수 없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상황이 좋을 때는 그냥 묻어가는 거죠. 근데 그 부분들이 지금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것은 지금 바퀴벌레라는 표현을 썼듯이 이게 이천팔 년도에 사용했던 말인데 뭐냐면 여러분들도 집에서 바퀴벌레 한 마리 잡으면 그 안에 수백, 수천 마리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것처럼 이 한 마리가 나온 부분의 사기 사건이 어, 이게 그 많은 바퀴벌레들을 보여주는 카나리아의 탄광은 좋을 때 얘기하는 것이고 카나리아의 바퀴벌레 아닌가라는 지금 생각을 하게 만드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어, 관련된 미국의 어, 지역은행들의 주가는, 어, 이 육 점 이 퍼센트는 다른 이티에프였고 여기 있는 케이비더블유 뱅크 인덱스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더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우리 전후에서는 강의 때 말씀을 드렸는데 구월 이십오일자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지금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퍼스트 브랜드 이, 이 회사의 문제점, 어, 선순위 채권과 후순위 채권, 이 선순위 채권이 더 안전한 채권이죠. 후순위 채권과의 가격 차이가 이렇게 이상하게 하락하는 것도 하락하면서 이렇게 후순위가 더 하락한다라는 것은 이건 뭔가 문제가 터졌을 때 나타나는 가격 움직임입니다. 이게 이미 구월 달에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인지하고 있자. 그리고 이 부분을 일정 부분의 현금과 헤지를 가져가는데 이 현상을 포함한다라는 의사결정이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아, 그러한 부분들이 그러면 전후에서만 알고 있었냐? 그게 아니죠. 지금, 어, 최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fund manager survey 여러분들 자주 보고 계실 텐데, 아, 이미 여기 최근에서도 지금 private equity와 private credit 시장의 문제점이, 어, 뭔가 시스템 리스크를 발생시키면 가장 크게 될 것이다 라고 최근 시월 조사에서 급증했습니다. 이 부분들이 바로 지금 보셨던 이러한 사건들을 겪으면서 그러한 사건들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이런 식으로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격에선 특히 주식시장에선 아직 반영되지 않고 있었지만, 아, 지금 우리가 다 보고 있었던 겁니다. 이 데이터들 차트 다 보셨을 거예요. 보셨으면서 그때는 이 차트를 보면서 얘들 뭐래? 라는 생각을 하셨겠죠. 아, 그 부분이 지금, 음, 가장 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이 상태에서 사람들은 지금 현재 굉장히 쏠려있는 crowded 된 매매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게 기존에는 우리가 테크였죠. 에이아이였죠. 근데 지금은 그 부분을 뛰어넘는 골드가, 아, 더 쏠림이 강해지는 부분이라, 골드는 뭐 유동성이라는 측면에서도 강해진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지금 최근에는 뭐 안전자산이라고 어제 같은 경우는 얘기하는데, 아, 일 년 동안 에스앤피보다 더 강했던 자산을 안전자산이라고요? 뭐라고 이야기 될지 모르겠네. 음, 지금 현상에 대한 대안자산, 회피자산, 무언가 지금 현재 화폐적인 현상이나 중국과 미국이라는 정치적인 질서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crypto. 어, 최근에 그 야데니 리서치 그 회장님이, 어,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를 가지고 재밌는 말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어, 화, 골드가 새로운 비트코인이다라는 말을 지난주에 하는 표현을 봤는데, 그러한 식의 표현이 들릴 정도로 지금 현재 crowded 된 상태가 골드 쪽에도 나타나고 있죠. 아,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우리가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잘 알고 있죠. 홍길동전을 잘 알고 있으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도 못하나요, 거기서? 하여튼. 근데 지금 버블을 버블이라고 부르지 못하다가 최근 데이터의 조사에서는 버블을 버블이라고 부르는 사람의 비중이 가장 높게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사들에 대한 타이틀에서도 이 숫자들을 확인하면, 어, 최근에 이 부분이 급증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이 다 확인이 되고 있는 거죠. 사람들의 집단적인 행동에도, 집단 행동, 이건 행동이죠. 이건 사람들의 집단 의견에도, 이제 버블이라는 것에 대한, 아, 노출이, 어, 버블을 뭐 미리 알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 않습니다. 아무튼 노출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 상황에서 누군가 이렇게 버블이 되고 있으면 모든 사람이 좋지가 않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헤지펀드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지금 이 상황에 이 강도가 쏠리면서 강해지는 것에 가장 큰 피해를 자기네들이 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가장 숏을 많이 친 종목들의 수익률이 이렇게 훨씬 더 평균적인 주식시장보다 강한 상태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피해자들은 지금 아, 쟤들 때문에 못 살겠어, 개인 투자자들 때문에 죽겠어 라고 하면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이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세상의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소파에 멋지게 인터뷰하지만 한 이 년 지나고 나면 이 사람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이 실제 헤지펀드 중에서도 상장돼 있는 헤지펀드가 있습니다. 맨그룹이라는 헤지펀드가 굉장히 큰 헤지펀드인데요. 여기 지금, 지금 들어오고 있는 어, fee, 운용을 해주고 운용에 대한 대가로 받는 보수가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보고 계시고요. 이들이 쓰고 있는 저, 어, 헤지펀드들은 주로 절대 수익을 추구합니다. 어, 우리 오투폴리오를 운영하는 전후에도 절대 수익을 추구하는 거지 상대 수익을 추구하는 거, 그건 기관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실제 우리가 돈을 버는 게 중요하지 시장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는데 우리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돈을 지켜야지. 그 부분을 하는 absolute return을 추구하는 이 부분의 어, 수수료가 떨어진 게 지금 보이고 계시고요. 여기서 저는 되게 흥미로운 게 지금 이 multi manager solution이라는 이 부분도 상당히, 아, 이쪽에서는 새롭게 잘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변동이 없어요. 이 부분도, 윗부분도. 그리고 이 system long only라는 부분들도 어, 이 부분도 사실 이렇게 뭐 재밌어 보이진 않습니다. 살짝 늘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뭔가 systemic이라는 말은 에이아이나 이러한 알고리즘을 썼다라는 얘기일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전체적인 그 토탈 리턴과 absolute라는 전통적인 자신들의 수익 모델도 악화되고, 그리고 새롭게 잘해야 되는 부분들도 살짝 늘어나긴 하지만 뭔가 이렇게 잘 되고 있어 보이지는 않고 하는 부분이 전반적인 헤지펀드의 어려움, 가장 잘하고 가장 크다라는 데서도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 이러한 부분들이 전체 업계를 나타나는 상황인데, 아, 그런 것이 이런 현상에 의해 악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 아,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어, 저러한, 음, 헤지펀드들의 움직임들은 우리 전체적인 지금 시장 움직임의 메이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게 안 볼 수도 있습니다. 저들이 되려 커버가 되는 부분들에 의해서 주가가 더 올라? 되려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우리가 지금 최근에 지금 발생한 지금 어제 지역은행들의, 어, 하락에서는 지금 뭔가 우리가 모르는 것이 터졌다, 혹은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그냥 뒤에다가, 어, 이걸 남겨둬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무시했다라고 해야 될까?
하여튼 뭐 암묵적인 부분으로 놔두고 있다라는 부분들의 이슈가 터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상장되어 있는 것보다는 비상장인 상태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비상장 기업에 투자하는 이 business development company라는 형태는 지금 상장 공모 펀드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격의 움직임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케이케이알이 가장 큰 사모펀드 중에 하나잖아요. 이 케이케이알에서 운용하는 이 펀드의 움직임이, 가격 움직임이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 삼월부터 사월 달에 이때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던 구간이잖아요. 그때도 하락을 보였는데 지금 시장은 이런 모습을 만들었지만 주식시장은 지금 이쪽의 움직임은 이렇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악화되는 부분들이 어, 이 가격을 제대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은 가격에 반영시키고 있었던 상황인 것이죠. 그 부분이 지금 현재 더 튀어나왔다라는 부분에서 바퀴벌레가 한 마리가 아니라 여러 개라는 얘기가 이러한 실질적인 가격 움직임에서도 나타나는 부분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들 고래라는 표현을 음, 코인 시장에서 많이 쓰시죠. 그래서 뭐 저는 채권을 먼저 했던 사람이라 채권 시장에서도 이 big investor들이 지금 risky한 bond의 exposure를 지금 줄이고 있습니다. 큰 고래가 움직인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큰 고래가 움직이긴 하는데 지금까지는 아직은 어, 그들의 매도가 가격을 많이 약하게 채권 시장에서 하고 있지는 아직은 않습니다. 팔면 잘 팔리는 단계예요. 그렇지만 이 부분들의 움직임이 계속된다라고 하면 이러한 스프레드들이 이쪽 위쪽 방향을 향하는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high yield spread, 미국의 어, 스프레드 움직임을 보면 최근에 지금 그러한 이슈들을 반영해서 올랐다가 아, 이게 수요일날 데이터는 살짝 떨어졌는데 이게 하루 늦게 발, 보여주는 데이터라서 오늘 지금 촬영하는 시간 금요일 기준으로 목요일 데이터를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확률이 어, 이런 식이거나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확률보다는 이 확률이 지금 더 높은 상황이 내일 데이터에서는 나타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이 지금 다 굉장히 옵션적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빅스가 어, 옵션을 통해서 헤지하는 수단이잖아요. 어, 오투가 이 부분의 활용도를 과거보다 더 많이 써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어제 급등을 했습니다. 연간으로도 지금 올해 들어와서 이쪽 부분에서의 움직임은 과거랑은 좀 달라요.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어, 빅스에 대한 관심이나 공부를 하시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그 부분이 최근에 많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월 달부터의 움직임인데 십 일 이후의 움직임이 이런 식의 빅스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골드가 보이는, 골드도 안전자산의 성향을 일정 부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의 움직임보다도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효과적으로 과거보다 헤지할 수 있는 수단으로 사람들의 선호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움직임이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금리도 지금 십 년짜리 금리가 사 퍼센트를 깨고 삼 퍼센트대로 내려왔습니다.
이 부분은 사 퍼센트를 내려왔다라는 것은 채권 시장의 플레이어들은 지금 좋은 것보다 유동성이 늘어서 채권에 대한 수요가 더 늘어요. 이러한, 어, 그럴 때도 채권 가격을 올릴 수 있죠. 수요가 증가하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아니라 삼 퍼센트대까지 뺐다라는 것은 어, 세상에 뭔가 안 좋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 라는 부분에 대한 위험도를, 어, 커버하기 위해서 그럴 경우에 채권 가격이 강해지는 금리가 하락하는 부분을 어, 베팅하는 방식으로, 어, 이 부분의 채권을 더 강하게 접근했을 확률이 높다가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 같은 경우도 지금 옵션적인 성격이라는 얘기를 자주 많이 말씀드리는데 지금 금의 이천팔 년 이후에 옵션 시장의 규모예요. 지금 보십시오. 과, 과거에 있었던 이러한 규모들과 비교도 안 되게 지금 옵션을 통해서 금을 매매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이 부분이 어, 이제 원자재 시장까지도 옵션 시장이 접근을 했다라는 부분, 그 부분은 아, 정말 이제 옵션이라는 것이 정말 일반화되고 있구나 라는 부분들을 이해하는데 중요하게 봐야겠죠. 물론 이 부분 속에서 지나친 부분도 있을 텐데 과거에 이렇게 급격하게 튀어 올라갔을 때는 어, 금 가격은 조정을 받는 신호로 사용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부분이 가격을 더 강하게 올리는 움직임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어딘가 여기서 그런 비슷한 그러한 상황들이 발생했을 확률은 있겠지만 과거와는 다른 형태의 움직임이 지금 현재는 반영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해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 옵션 시장 규모와 개인 투자자의 참여 규모로 보면 이 왼쪽 차트는 전체, 전체 옵션 볼륨입니다. 지금 이 전체 옵션 볼륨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그 상승에 있어서 개인 투자자의 움직임이 참여도가 높아지는 부분, 이 부분이 일시적인 것이냐 구조적인 것이냐를 봐야 되는데 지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당시보다 지금은 더 구조적이 됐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이 부분이 지금 시장에, 어, 좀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그러니까 쌓였던 얘기가 신용시장과 채권시장에서 존재하는 부분, 그 부분을 전보다 더 암묵적인 부분이 아니라 표면적으로 사람들이 가격에 반영하고 이벤트가 발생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 부분의 가격 움직임이 연결을 통해서 세상에 다 모든 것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어떠한 시점과 뭐 시점은 좀 더 힘이 강해지면 과거보다 좀 더 늦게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그 부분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지금 현재는 발생한 상황이라고 봐야 돼서 어, 이런 부분들은 좀 당연히 빅스에서 가격에서 보여주다시피 조심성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암묵적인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이 지금 현재 우리가 암묵적임에도 불구하고 반영 안 하는 건 기업들만의 이슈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한 한 달 전에 프랑스 관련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 피디님이 갑자기 프랑스를 찍어달라고 해가지고 프랑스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것도 지금 현재 부채의 상황이나 그 비용을 사용하고 있는 재정의 건전성이나 여러 가지에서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탈리아만큼도 평가를 못 받는, 이탈리아의 평가가 되려 더 괜찮고 프랑스의 평가는 안 좋아지는 재정에 대한 건전성의 이슈가 국가 단위에서도 갖고 있고, 그리고 프랑스같이 주요한 국가 이외에 아르헨티나도 이 트럼프랑 비슷한 캐릭터의 성향 때문에 미국에서 많이 외환이나 이런 통해서 도움을 받아서 다시 수면 아래로 문제를 내려놨긴 했지만 해결된 건 아니죠. 그쪽에서 발생하는 내부적인 문제들의 재정적인 부분들도 어, 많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나중에 신용시장에서는 이게 한꺼번에 터트리는 경향이 있어요. 도미노. 왜냐하면 신용시장은 한 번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한 번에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한 번 터지기 시작하면 그 문제들을 반영하고 있지 않던 것들을 한 번에 몰아서 터트리려는 경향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암묵적인 사건에 대한 기억도 우리가 요즘은 에스엔에스 정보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주일 하루만 지나도 어제 무슨 일이 있었지? 일주일 전에 무슨 시장에 뭐가 있었지? 라는 부분이 잘 기억이 안 나시죠? 하지만 신용시장에 대한 이슈는 꾸준히 이런 부분들의 리마인드를 해놓고 중요한 부분들은 꼭 기록해 놓으시는 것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위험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겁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은 조금 조심성이 전보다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금이나 헤지에 대한 부분들의 유용한 필요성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전략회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